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편히 앉으십시오. 오늘 드릴 말씀은 담대히 믿고 담대히 전하자. 그것이 오 달란트를 다시 돌려드리는 신자의 길이다 하는 겁니다. 얼마 전에 Veterans Day 때 며칠 전에 그, 그 Veterans Day 행사에는 대통령도 참석해서 연설을 합니다. 그 알링턴 국립묘지 그 행사에서 한 그 연세가 드신 베테랑이 그, 그, 거기에 참석했다가, 행사에 참석했다가 쓰러졌습니다, 갑자기. 근데 그 자리에 있던 간호사가 그냥 뛰어가가지고 이렇게 호흡을 보니까 호흡이 멈춘 거예요. 심장을 보니까 심장도 멈춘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씨피알을 하고 그 살렸습니다. 살려놓고는 저 그 리커버리 포지션, 그 회복 자세로 탁 하고 이제 그 사이에 구급차가 와서 이제 그는 살았는데 그 여자가 간호사가 누구였냐면 합참의장의 부인이었습니다. 합참의장이라면 미국에서 미군, 그 육군, 해군, 공군, 뭐 해병대 다 합해서 통틀어서 제일 높은 군인입니다. 그 사람의 부인이었고 부부가 그, 그, 그 사람은 육군 참모총장 할 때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우리는 군인으로서 나라를 위한 파수꾼 보초병으로서 우리는 하루 종일, 우리 육군은 하루 종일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겠다. 그러나 전쟁은 준비하겠다. 철저히 준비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살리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살리기 위해서. 그래서 그 남편은 나라를 살리는 데 헌신하고 부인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데 헌신하는 부부라 어, 멋있으며 속으로 한 마음으로는 한 마음은 우리 모든 신자가 우리 주위 사람들을 세상에서도 살리고 영원한 생명을 살리는 것이 그 무엇보다 소중하다는 생각을 했고 우리 교인들이, 우리 신자들이 모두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도했습니다. 어느 인터뷰를 며칠 전에 봤습니다. 칠십이 넘은 할머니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테스트 상대로 자기를 삼았다는 거예요. 기자가 물었어요. 아니, 위험도 합니다. 어떻게 하신, 어떻게 그 백신 테스트 대상이 되려고 하셨습니까? 하니까 나의 의무입니다. 내가 이 사회를 사는 한 나 같은 노인이 마저도 백신이 안전한지 아닌지 많은 사람이 테스트가 필요한데 내가 내 몸으로 그렇게 사회에 좋은 일을 나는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후손에게도, 내 주위 사람들에게도, 내 동료 노인들에게도 이것이 좋은지 아닌지 부작용이 있는지 아닌지 나 자신을 바쳐보는 것이 이 사회에 공헌하는 길입니다. 그건 당연히 내가 해야 할 의무입니다 하는 그 인터뷰를 봤어요. 너무나 감동했습니다. 보통 사람 그 바이러스 백신 하면 이게 엠알엔에이니니 뭐 디엔에이니니 해가면서 내 몸에 들어오면 부작용이 있을까봐 무서워하고, 어쨌든 그것이 바이러스를 변형시킨 것이고 바이러스를 약화시킨 것이고 바이러스에서 뽑아낸 것 내 몸에 들어가면 정말 심각한 부작용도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남들은 무서워할 때 자신이 테스트를 해보겠다고 나선 이 용기, 이 담대함, 담대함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섯 달란트를 주님께 돌려드리는 신앙인이 되려면 우리는 그 담대함으로 담대하게 믿고 담대하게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오늘 복음을 보면 그렇습니다. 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를 돌려드린 종처럼 우리가 모두 되고 싶은데 우리가 또 듣고 싶은 건 뭐예요? 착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더 큰 것을 맡기겠다. 주인과 함께 기쁨을 나누자. 우리 그거 듣고 싶어요. 그죠? 우리 주님 앞에 갔을 때는 너 평생 살면서 뭐하고 하니까 부부싸움만 피 터지게 하고 왔습니다. <laughs> 신나게 먹고 신나게 뭐 변석하고 잘 먹고 잘 살다 왔습니다. 그, 그거보다는 남을 사랑하는데 앞장서다 왔습니다. 잘하였다, 잘하였다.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더 큰 것을 맡기겠다. 나와 함께 영원토록 기쁨을 나누자. 우리 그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째는, 첫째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예수를 나의 유일한 구원자로, 내 생명을 살리는 분으로 철석같이 믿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다섯 달란트를 돌려드리는 길이고 두 달란트를 돌려드리는 길입니다. 이자를 붙여서 우리는 고백하기를 예수는 하나님이시다. 예수는 전능하시다. 예수님은 불가능이 없으시며 모든 것이 가능하신 분이시다. 죽은 사람도 살리는 분이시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이다. 나는 그 예수님을 나의 유일한 구세주로, 구원자로 믿는다. 이 믿음입니다. 근데 그 전능하신 그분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걸 고백하고 믿는 겁니다. 굉장히 전능하시고 능력이 있는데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분이 온 우주를 지으신 창조주가 나를 사랑하는데 죽도록 사랑하셔서 자기 목숨을 던지셨다는 겁니다. 나를 위해 죽으셨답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죽으셨다. 나 대신, 내 죄 대신 죽으셨다. 나를 깨끗하게 정결한 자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나를 의로운 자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대신 피를 흘리셨다. 나는 그분의 전능하심을 믿고 그분이, 그 전능하신 분이 나를 사랑한다는 걸 믿는다. 이것을 담대하게 고백하는 겁니다. 이것을 믿는 겁니다. 또한 그분이 나를 인도하실 것이다.
내가 비록 음침한 사막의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그의 지팡이가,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리라며 나를 보호하실 것이다. 나를 치료하실 것이다. 나를 이끄실 것이며 이 세상에서 인도하실 것이다. 이걸 믿는 겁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영원한 생명의 나라, 내 목숨이 다하고 내가 세상에서의 명이 다해서 차가운 영안실에 들어갔을 때, 아니면 저 차가운 무덤 속에 들어갔을 때라도 그 자리에 그 누구도 이 세상에서 나를 맞이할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 자리에 함께할 사람은 없습니다. 오직 나 혼자이지만 그 자리까지 오셔서 나를 허구하시며 인도하시며 영원한 생명의 나라, 기쁘기만 하고 행복하기만 한 그 나라로 인도하여 가실 줄을, 그리고 그 나라는 완전히 건강하며 더 이상의 장애가 없으며 진리를 온전히 완전히 알게 되는 그 나라인데 그 나라로 나는 갈 것이다. 나는 그것을 믿는다. 이것이 예수에 대한 담대한 믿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세상에 이것보다 더 큰 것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 일독서에도 그래요. 세상에 종말이 다가온다. 예수의 심판이 온다고 떨고 있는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보낸 바오로의 서신입니다. 왜 종말이 안 오나 종말 종말 할 때 바오로가 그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노를 내리시기로 작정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살아있든지 죽어있든지 예수님과 함께 살 수 있게 하시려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이렇게 쓴 거예요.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입니까? 그 예수를 믿는다는 겁니다. 근데 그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어떤 거예요? 예수님이 아주 간단하게 대답하세요. 어떤 것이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잘 보이고 잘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담대하게 철석같이 그 예수님을 모든 것으로 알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첫 번째예요. 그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를 주님께 돌려드리는 첫 번째 길이고, 두 번째 길은, 둘째는 그 좋은 예수를 사람들에게 전하는 겁니다. 전도하는 겁니다. 내가 그런 축복을 받았으면 나 혼자 누리면 안 됩니다. 남도 구원해야 됩니다. 가족도 그 축복을 누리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주위에 사랑하는 사람을 내가 정말 사랑한다면 영원한 생명을 전하는 것보다 더 큰 선물은 없습니다. 더 큰 축복은 없습니다. 영원히 사는 축복보다 더 큰 축복은 없습니다. 그것을 전해야 그분이 아, 신자입니다. 그죠? 아, 제대로 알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에 온 목적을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다음 동네에 가자. 거기서도 전도해야 된다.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생명을 살리는 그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러 왔다는 거예요. 전도하는 것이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랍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채찍으로 맞고요. 막 가시가 머리를 뚫고 들어오는 고통을 받고 십자가에 달려서 고통받으실 때, 피 흘리실 때 예수님이 그 당시의 소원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왜 그것을 그 고통을 당하시고 그렇게 모욕을 당하셨을까요? 그때 주님께서 원하신 단 한 가지는 무엇이었을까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고 싶다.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고 싶다. 이 세상에서 반드시 죽는데 이 세상에서 죽음의 어두운 그림자 밑에 눌려 사는 이 사람들에게 밝고 찬란한 영원한 그 나라를 이 사람들에게 모두 주고 싶다. 그것이 주, 주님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그래서 그 모욕을 당하시고 고통을 당하시고 피 흘리시고 소리 지르면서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하면서 돌아가신 거예요. 그 예수님의 한입니다. 죽어가면서까지도 바랬던 유일한 소원은 우리의 구원인 거예요. 영원한 생명의 나라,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우리를 데리고 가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그걸 알려주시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그렇다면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것, 전도하는 것, 그 예수님의 한 맺힌 꿈, 죽어가면서도 바라는 소원이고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인 거예요. 그죠? 그것을 우리가 그것을 전할 때, 우리 영원한 생명이 있어. 우리 영원히 살 거야 전할 때 우리는 바로 그 예수님의 한 맺힌 소원을 들어드리는 겁니다. 부활하시고 떠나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신 명령 기억하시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너희는 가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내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라 그랬어요. 그죠? 모든 것을 가르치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전도하는 것이 바로 오 달란트, 두 달란트의 신자가 되는 길입니다. 그것을 담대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용기를 가지고 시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담대한 것이 중요합니다. 믿음의 고백과 전도를 담대하게 시도해야 됩니다. 세상은 돈 많은 사람의 것도 아니고, 세상은 머리 좋은 사람들의 것도 아니고, 세상은 재능을 갖고 태어난 사람들의 것도 아닙니다. 세상은 시도하는 자의 것입니다. 시도하는 자. 우리는 담대하게 시도해야 됩니다. 제가 아주 가슴 아팠던 그 비비씨 그 다큐멘터리 그 중에 가장 가슴 아픈 십 년, 십 년이 넘게 가슴 아팠던 것이 있습니다. 근데 어제 풀렸어요. 그 남극에 보면 Emperor 펭귄이라고 있습니다. 황제 펭귄. 얼마, 키가 백이십 센티미터예요. 이만해요. 이만해요. 제가 백육십 센티미터니까 요만해요. 몸무게가 삼십팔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예요. 그런데요, 이 부부가 아, 새끼를 하나 딱 낳아요.
그래서 이제 하여튼 고생을 해서 키워요. 뭐 막 남극 영하, 영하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마이너스 육십 도를 왔다 갔다 하고 그 혹한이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의 혹한이 오는 곳에서 애, 알을 낳으면 엄마는 아빠한테 알을 아빠 발 위에 이렇게 놔주고 이렇게 해서 일 분 이내에 놔주지 않으면 얼어 터져 죽어요. 그래서 아빠는 그걸 받아가지고 자기 배가죽으로 이렇게 여기 두툼한 배가죽으로 쫙 그걸 감싸서 사 개월을 그 자리에 서 있어요. 그, 그 부화는 이 개월 만에 되는데 안에서 부화가 되면 펭귄 밀크를 하나 줘요. 사 개월을 아무것도 먹지 않고 가끔 눈 조금 먹고 서면 그 추운 데서 자기네들끼리 그냥 수천 마리가 다 모으면 사십만 마리가 된대요. 수천 마리가 모여서 거기 웅크리면서 그 신비하게 또 겉에 있는 놈은 안으로 들어가고 안에 있는 애는 겉, 그 추위를 이기가면서 사 개월 동안 굶어가면서 그 애기를 부화해서 키운 그 애기예요. 그리고 엄마가 사 개월 동안 그 배를 불려서 돌아오면 엄마한테 넘겨주고 엄마는 펭귄 밀크를 애기한테 주고 그렇게 키운 애기인데 얼마나 애기 펭귄이 키워요. 둘이 보보했을 때 그 펭귄 애기가 새끼가 좀 크고 나면 약간 밖으로 나가면요, 그 추운 데는 도둑갈매기가 못 와요. 페트렐이라는 아주 못되게 생긴 갈매기가 있어요. 아주 못돼 처먹게 생겼어요. 이놈이 날라와가지고는 그 귀한 애기 펭귄을 쪼아 먹어요. 이렇게 팍 부리로 쪼아서 이렇게 몸통을 깃털을 쪼아서. 그런데 그 등치가 크고 훨씬 두 배나 크고 한 이 엄마 아빠가 그냥 웅 하고 울고만 있어요. 이렇게 부리를 맞대고. 어떻게 하질 못해. 이미 포기한 거예요. 그, 그때 제 가슴이 너무 아픈 게, 아니 이 황제 펭귄들이 물에서 그 얼음으로 뛰어 올라올 때 보면요, 그 육지로 뛰어 올라오든지 그 얼음으로 뛰어 올라올 때 보면 그 큰 등치가 사 미터, 오 미터 붕 날라서 떨어질 정도로 세게 물에서 차고 올라와요. 얼마나 힘이 좋은지. 그 힘을 가지고, 그 부리를 가지고, 그 고기를 잡아먹던 힘을 가지고 왜 포기하고 덤비지 않나 하는 거예요. 너무 가슴 아팠어요. 그 귀엽고 이쁜 새끼 펭귄을 잃는 거예요. 그럼 그 도둑갈매기 그 petrel, 이 giant petrel이 그걸 먹는 거예요. 본 앞에서. 너무 가슴 아팠어. 왜, 왜 담대히 덤비지 못하나? 왜 담대히 시도하지 못하나? 왜 포기하나? 근데 어제 마음이 풀렸어요. 그 꼬마 펭귄들이 작고 나이가 돼서 살아남은 애들이 청소년이 되잖아요. 조금 커요. 그럼 뒤뚱뒤뚱 자기네들끼리 또 부모들처럼 한 무리를 이루어서 가는데, 그 무리를 가는데 그 저희 그 도둑갈매기가 또 날라오는 거예요, 하나가. 그래서 하나를 이렇게 팍 쪼아가지고 저기를 하니까 이 겁없는 청소년 사춘기 얘네들은 쫙 모이더니 아주 느린 동작으로 뒤뚱뒤뚱 하면서 그 도둑갈매기를 가서 그 아직 어리니까 뾰족하잖아요. 부리로 꼭 찍는 거예요. 한 놈이 그러니까 다른 놈도 뒤뚱뒤뚱 뒤뚱 천천히 해서 그 놈을 또 꼭 찍어요. 그러니까 이 도둑갈매기가 뒤로 물러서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꼭 찍었던 놈이 자기 등치 크다고 막 그 앞에서 이러고 또 다른 놈이 뒤에 와서 꼭 찍고 그러니까 결국은 도둑갈매기가 도망가 버려요. 가버려요. 이거다. 담대히 시도하고 포기하지 말고 도전해보는 거다. 이거예요. 우리 크리스찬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세요. 전능자 창조주가 나와 함께 계세요. 이 세상에서 두려워할 게 없어요. 그리고 이 세상에서 그래 나 한번 시도해보겠다. 이 사회를 위해서 뭔가 남기겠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남기겠다. 나도 한번 그렇게 죽어보겠다. 담대하게 도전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더 좋은 게 우리에게 있어요. 세상이 다 망해도 해가 없어져도 달이 없어져도 지구가 깨져도 인류가 멸망해서 없어져도 우리에게 반드시 이루어질 것 한 가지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구원받았고 영원히 산다는 거예요. 천국에 간다는 거예요. 그것만은 확실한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담대해야 됩니다. 안이숙 사모님 보세요. 안이숙 사모님 일제강점기 때 그냥 일본 장관들을 만나가지고 너희가 한국에 쳐들어오고 한국 크리스찬들을 박해한 건 부당하다. 대놓고 얘기했잖아요. 일본 제국 그 국회의사당에서도 일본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떨어지는 유황불로 망한다 선포하고 그 의사당 앞에서 유황불로 일본은 망한다. 뭐 그렇게 선포하고는 체포돼가지고 감옥 가가지고 투옥된데 사형이 선고됐어요. 사형 집행하기 전에 몇 시간 전에 일본이 패전, 그 원자탄 유황불 맞은 거죠. 패전 선고, 항복 선고를 하고는 그래서 살려놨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그 감옥에 있을 때 안이숙 사모님이 감옥에 계실 때 그 이야기를 비럼이라는 미국 선교사님이 그걸 듣고 영어로 써낸 게 If I perish, I perish. 한국말로 죽으면 죽으리다예요. 에스더 왕후의 고백과 같은 거였어요. 그래 결국은 그러한 담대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담대해야 됩니다. 믿는 것도 담대히 믿고 전도하는 것도 담대해야 합니다. 그것이 다섯 달란트를 두 달란트를 주님께 더해서 갚아주는 신자가 되는 길입니다. 우리가 죽었을 때, 우리가 죽고 천국에 가 있을 때 우리가 전도해서 우리 때문에 왔던 그 영원한 천국으로 오게 되는 신자들이 있다고 합시다. 물론 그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지만 이분이 잘 전도했어요. 그럴 때 예수님 우리를 허가하시면서 너 정말 잘했다 그럴 거 아니에요. 너 정말 잘했다. 내가 십자가에서 고통받으면서 내가 간절히 바랬던 그 꿈이 바로 너로 인해서 이루어졌다 하는 거예요. 그죠? 우리한테 그러실 거 아니겠어요?
내가 왜 그 고통을 받았냐? 내가 왜 그렇게 벌거벗겼느냐? 내가 왜 그렇게 찢어지며 피 흘렸느냐? 사람 살리기 위해서 영원한 행복을 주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됐는데 네가 내 꿈을 이루어줬다. 내가 죽어가면서까지도 원하던 그 소원을 이루어줬다 하는 겁니다. 우리는 첫째, 담대히 믿으면서 예수님께 끝까지 붙어 있어야 됩니다. 끝까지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열매를 맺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누구든지 나에게서 떠나지 않고 내가 그와 함께 있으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그러셨어요. 우린 그럼 더 많이 돌려드릴 수 있어요. 두 번째로 담대히 전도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목숨을 바쳐 죽어가면서도 이루고 싶으셨던 예수님의 꿈, 예수님의 소망을, 그 한 맺힌 소원을 드리는 것이 전도입니다. 그거 우리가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해주십니다.